네, 안녕하세요. 킹오파 올스타의 어, 레아입니다. 자, 어젠가 챔피언십에 각인석이 적용될 수 있다, 적용되는 시-, 뭐 시즌이 올 것이다, 뭐 얘기를 어, 이제 개발자 노트인가 거기에서 어, 써 있는 걸 확인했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좀 확실히 어, 걱정되긴 해요. 기존의 이제 랭커 분들은 어쨌든 어, 이런 뭐 각인석 변수 같은 것도 거의 아예 없다고 봐야 되는 이 상황에서 어, 지금까지 이제 잘 플레이 해오셨던 분들인데, 그분들이 만약에 이 각인석 챔피언십이 나왔을 때, 적용되는 챔피언십이 나왔을 때 과연 그대로 남아 계실까 하는 이제 그런 걱정은 확실히 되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번 각인석 이제 만약에 어, 적용된 챔피언십이 나왔을 때, 어, 이제 좋은 각인석, 한마디로 PVP용 각인석 한번 찾아봐야겠죠. 결국 가장 좋은 게 무엇이냐, 어, 그걸 찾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그걸 확인하려면은 정기상점에서 주간 이제 각인석 플러스 패키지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이제 눌러보시면은 열어볼 수 있습니다. 각 열어서 뭐 원형, 사각, 육각 중에서 하나 선택하고서 여기서 랜덤으로 나오는, 어, 그렇게 되는데, 일단 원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원형 적색 각인석 플러스. 어차피 플러스만 보겠습니다. 어, 플러스가 아닌 각인석은 사실상 지금은 이미 가치가 없는 상태로 봐야 돼서, 자, 공격력 증가하고 요거는 화상 중독 출혈로 받는 피해량 감소예요. 요게 이제 최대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지만은 뭐 만약에 이제 중-, 출혈이 강력한 파이터가 있다고 할 때 요것도 상당히 좋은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 원형 적색 기본적으로 딜적으로 많이 도움 될 거고, 대표적으로 뭐 더락 같은 이제 출혈이 엄청나게 강력한, 어, 그런 파이터 상대로 더락이나 뭐 이오리, 어, 이오리도 그렇고 상대로 어, 어느 정도 카운터 칠 수 있는 공캐들이, 어, 공캐들이 더락이나 이오리 상대로, 어, 낄만한, 네, 그런, 어, 각인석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원형 자색. 공격력과 체력이 같이 증가하네요. 어, 일단 챔피언십에서 체력이 증가한다는 거는 그 자체만으로도 매우, 어, 매력적인 옵션이죠. 어, 곱하기 보정치가 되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액티브 스킬 치명타 적중 시에 체력을 사 퍼센트 회복합니다. 체력이 칠십 퍼센트 이하일 때. 어, 이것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게 이걸로 인해서 기사회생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개인적으로 요거는 벨케 한 대 껴줘놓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공, 공캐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 네, 체력 칠십 퍼센트 이하면은 사실 이걸로 뭐 극적으로 막 이제 역전하는 상황은 안 나올 것 같고, 이제 조금 더 몸이 단단한 벨케나 방캐한테 좀 껴줄 것 같은데, 어쨌든 공격력이 좀 붙어 있으니까, 어, 이제 밸런스형 파이터, 대표적으로 뭐 라카워드나 뭐 이런 파이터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치명타 적중 시에 또 조건이기 때문에, 음, 레스큐도 뭐 이론, 이론상은 레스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녹색.
녹색은 방어력 증가네요. 방어력 증가하고 타격형과 잡기형 피해, 스킬 피해량 증가. 어, 둘 다 증가 옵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얘는 그냥 단순하게 공격력 증가만 하나 붙어 있는데, 얘는 방어력이 증가하는 걸 이제 공격을 전환할 수 있는 뭐 벨케나 방케한테 어, 일단 어울릴 것 같고요. 그리고 타격형 스킬 갖고 있는 어, 스킬부터 그런 파이터는 훨씬 좋겠죠. 음, 대표적으로 라카워드가 역시 어, 해당되겠고요. 뭐 잡기형 없으면 어떻습니까? 타격형이 일단은 그 장풍 스킬로 인해서 초기화가 되니까 사실상 스킬이 어, 세 개 다 있다고 봐도 되는 거죠. 타격형 스킬이. 그래서 딜적으로는 라카워드가 딱 이거 끼면 엄청나게 그냥 무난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어력 증가니까 또 이제 프리티빅, 프리티빅한테 딱 껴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약간 좀 딜적으로 상당히 도움되는, 벨케나 방케한테 딜적으로 도움되는 그런 어, 이제 각인석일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피브이피뿐 아니라 피브이이에서도 음, 방케나 벨케한테 딱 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저 같은 경우는 애쉬한테 껴뒀거든요. 자, 다음 황색. 자, 황색 같은 경우는 체력 증가. 어, 체력 증가량이 가장 높습니다. 어, 보라색은 공격력과 체력인데 황색은, 어, 노란색은 체력만 깡으로 증가하네요. 깡 체력. 그리고 야, 이거 좀 무섭다. 액티브 스킬 적중 시에 적의 파워 게이지를 제거하네요. 오, 이거 무서운데? 와, 이거 이게 뭐 적중이라는 게 아마 가드를 한 거는 아마 적용 안 될 거라 생각을 하고, 뭐 가드, 가드까지 적용되면 좀 말이 안 돼요. 이거는 너무 사기예요. 근데 가드가 해결 방법이 된다면은, 어, 그래도 괜찮긴 하지만, 어, 이거는 정말 좋네요. 대전 기준으로 보면은 너무 좋은데? 쿨 타임도 삼 초밖에 안 해. 어, 파괴를, 상대 파괴를 아예 제한한다. 이게 몇 퍼센트 제거까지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거, 이게 일단, 일단 이게 있으면은 챔피언십은 그냥 졸업인데, 여태까지 <laughs> 봤던 거 중에서 제가 뭐 계속 좋다 좋다 얘기하는데, 여태까지 봤던 거 중에서는 이 노란색이, 어, 가장 피브이피에서 강력한 옵션을 가질 거라 생각합니다. 이 파워게이지 제어가 정말 이제 보통 무서운 게 아니에요. 이걸로 인해서 필살기 하나가 이제 특히 이제 맞딜할 때, 서로 슈퍼아머나 하이퍼아머 맞딜할 때 상대의 파워게이지를 제한한 효과가 생기거든요. 오, 이거 좋습니다. 이건, 이거는 무조건 좋아 보여요. 음, 필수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청색, 관통력 증가, 치명타 피격시 반사. 아, 요건 상대적으로 좀 그렇게까지 좋은 옵션이 아니네요. 관통력은 뭐 그렇게 좋다고 쳐도 반사는 뭐 여기서 뭐, 어, 받는 데미지 뭐 오십 퍼센트 반사 요런 건 모르겠는데, 뭐 일, 사 퍼센트, 이런, 사 퍼센트, 뭐 팔 퍼센트, 막 십이 퍼센트 막 이런 거면은 그렇게까지 막, 그러니까 그것도 거기다 치명타 피격이고요. 그렇게까지 강력한 옵션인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원형 중에서는 최강은 일단은 황색, 예, 베스트는 황색이고, 그 다음으로 이제 타협할 수 있는 수준이 자색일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부분적으로는 어떤 파이터 특정 상대로 하겠다 그러면은 이제 이 적색을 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방캐나 벨캐한테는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녹색. 예, 청색만 좀 최하위 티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보통은 이제 황색을 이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체만으로도 체력 보정도 있고 엄청 강력할, 강력할 거라 생각해요. 자, 다음은 사각으로 보겠습니다. 자, 사각 적색. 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거든요. <laughs> 이거 몇 번씩 굴렸는데 이것만 안 나와서 다른 건 다른 색깔 다 나왔는데. 관통 증가 있고요. 그리고 각성 스킬 사용 시 십 초 동안 화상 중독 출혈 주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어, 여기 아까 그 원형 적색하고 완, 완전 어떻게 보면 정반대되는 이 단계 효과가 같이 있네요. 어, 얘는 이제 피해량 증가, 얘는 피해, 그 원형은 피해량 감소. 음, 그래서 서로 상쇄되는 효과 같습니다. 각성 스킬 사용 시 동안이니까, 어, 이제 저라면은 이제 뭐 더락, 뭐 더락이라 뭐 이오리, 그리고 음, 뭐 저는 원래 이제 매추한테 이제 구십 매추, 어, 구십 매추한테 껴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계속 이제 적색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자, 그리고 자색. 체력 증가, 어, 체력 증가하고 체력 증가와 체력 회복. 오, 이것도 센데? 이게 일단 체력 증가만으로도 엄청나고요. 그리고 체력 회복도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곱하기 개념인 거잖아요. 증가와 함께 회복량도 있, 회복, 회복도 있으니까 회복량이 증가하는 거네요. 그럼 회복 계열 파이터한테는 훨씬 더 좋겠네. 베티. 그리고 데미지 감소율이 붙어있는 파이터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이제 라카우드라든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체력 회복량 뭐 감소시키는 파이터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요것도 상당히 강력한 것 같습니다. 자색. 어, 요게 이제 베티한테 딱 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베티한테 특히. 크리스마스 엘리베이터가 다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하나 되면 자, 진짜 좀비 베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녹색. 방어력 증가하고 타격 잡기 스킬 피해량 감소. 아까, 아까 원형하고 좀 정반대죠? 어, 상쇄되는 효과가 있네요. 확실히 이것도. 방증은 똑같지만은, 어, 여기 피해량 감소 쪽. 어, 뭐 이거는 그냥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근데 선호되는, 다른 거에 비해서 선호되는 옵션은 아닌 것 같아요. 다음 사각 황색. 파워게이지 획득량 증가. 각성 스킬 사용 시 십 초 동안 파워게이지 일 퍼센트 충전. 지금 이게 칠 단계니, 칠 단, 칠 강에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만렙 되면은 사 퍼센트거든요. 일 초마다 사 퍼센트. 일 초마다 사 퍼센트면은 십 초에 사십 퍼센트. 스킬 하나당 뭐 십 퍼센트씩 찬다고 치면은 스킬 두 개만 맞춰도 그냥 각성 좀 기다리다가 이거 알아서 채워지겠네요. 파, 거기다 파워게이지 획득량 증가도 옵션 있으니까 어, 무서운 옵션입니다. 이것도 필살기 위주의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리고 요 이제 이런 옵션이 아까 그 원형하고 또 상쇄되는 거예요. 걔는 파워게이지 제거고 얘는 또 파워게이지 획득이거든요. 오. 그러니까 일단 이거는 조금 확실히 좀 무서운 게 게임이 좀 재미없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면은 그래도 스킬, 액티브 스킬 잘 넣고, 어? 액티브 스킬 잘 넣고 막, 어? 콤보 넣어서 필살기 연계하면 그런 건 괜찮아요. 근데 그냥 그 십 초 기다리는 거야, 한마디로. 처음 각성 선 쿨 타임 딱 기다렸다가 각성 스킬 써요. 그리고 티티티티티 하다가 어 채워져. 대충 채워졌어. 그러면은 바로 그냥 필살기 쓰고 연계하고 게임 오버되는 요런 약간 좀 무갱 같은 상황이 나올 것 같네요. 네, 확실히 무서운 옵션. 이건 진짜 무서운 옵션. 좀 걱정될 정도로 무서운 옵션입니다. 그래서 요 각인석이 좀 유행할 것 같으면은 어 이제 야구 바네사나 아니면 이제 레오나 요런 이제 필살기 카운터 치는 캐릭터들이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얼굴을 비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왠지 대격변으로 이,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황색하고 녹색인가요? 황색하고 자색. 어, 황색하고 자색. 황색하고 자색이 왠지 챔피언십의 현재까지의 챔피언십의 분위기를, 판도를 많이 바꿔버릴 수 있는 어, 그런 옵션을 생각해요. 파워게이지와 체력 회복. 자, 그리고 청색 마지막 공격 증가네. 여기 또 공격력이네. 각성 스킬 사용 시 피격 데미지 감소. 정말 그냥 무난 무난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무난 무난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엄청나게 좋다까지 모르겠어요. 그냥 피비이에서는 그냥 무난하게 쓸만한 것 같고, 공증 때문에. 음, PVP 기준으로 보면 자색이나 황색이 어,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육각 각인석. 육각은 사실 그 각성 레벨 사십까지 맞춰놔야기 때문에 이거는 보통 낀 사람이 거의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거 육각도 정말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자, 육각 적색부터 보겠습니다. 체력 증가. 자, 체력 증가 있고요. 화상 중독 출혈 상태 적에게 액티브 스킬 적중 시 active skill cool time 영 점 오 초 감소. 아, 그러니까 적색은, 빨강색은 화상 중독 출혈 컨셉이네. 애초에 그 구조가. 그러니까 통일성이 뭔가 있네요. 뭔가 그 관련한 게 있어요. 액티브 스킬 감소, 뭐 피랑 증가, 피랑 감소. 음, 그러네요. 다음 자색. 자색과는 공증이고요. 빙결 석화 상태일 때 자신의 체력을 육 초 동안 일 초마다 체, 어, 회복. 이게 몇 퍼센트인지 뭐, 마지막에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체력 회복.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빙결과 석화자는 기절에 대해서는 대처를 못하네요. 근데 어쨌든 체력 회복 계열이기 때문에 베티 미러전에서 요걸 끼면 더 유리하긴 하겠다. 베티 미러전에서는. 어. 그리고 그냥 이거 자체가 쿨라 같은 이제 빙결 캐릭터 카운터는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것도 나름 이제 쿨 타임이 십 초밖에 안 돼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저거는 약간 부분적으로 전략적으로 쓸 수 있는 것 같고, 육각 녹색 체력 증가. 체력 증가가 되면 일단은 좋아요. 체력 증가는 무조건 좋은 옵션을 봐야 됩니다. 일단은 뭐 많이 생각하지 않더라도, 자세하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체력 증가 옵션을 가져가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평타 이상 칩니다. 여기서는 피브이피에서는 체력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밸런스는 방어형 적의 주는 피해량 증가. 뭔가 단순하네요. 보, 보조는 단순하긴 한데 정말 단순하지만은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옵션 같아요. 자, 네 번째 황색. 관통력 증가. 액티브 스킬 적중 시에 적의 방어력 감소. 어, 요거는 한마디로 방관인데 방어력 무시니까 그냥 방캐들 잡을 때 쓸 수 있는, 어, 이게 어쨌든 이건 딜적으로 상당히 도움되는 카드인 거, 아니, 딜적으로 상당히 도움되는 각인석일 것 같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딜은 가장 얘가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청색. 타격형 장풍령 스킬로 받는 피해량 감소네요. 감소해요. 증가가 아니라 감소해요. 그리고 야, 이거 여기서 끝났다. 여기서 종결이다. 쿨 타임 십 초고요. 피격시 슈퍼아머네. 와, 이걸로 그럼 종결이지. 이걸 끼면은 이걸 끼면은 피격 슈퍼아머 카드나 피격 슈퍼아머 가진 샤인 세트, 어, 그런 세트 카드를 배틀 카드에다가 피격 슈퍼아머를 생각할 필요가 없어지네. 쿨 타임 십 초로 아주 우수해. 이거는 그냥 모든 캐릭터 다 낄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일 것 같아요. 저라면 육각 중에서는 PVP 기준 청색을 선호할 것 같아요. 이거는 one pick인데요. 그냥 거의 청색이 one pick인데 다른 거는 그냥 무난무난, 어, 이건 그냥 이럴 때 괜찮구나 싶은데 이건 그냥 좀 범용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범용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범용적으로. 그래서 육각 중에서 청색. 자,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원형 중에서는 자색하고 황색. 자색과 황색을 추천하고요. 그리고 사각 중에서는 황색하고 역시 자색. 어, 자색과 황색. 자황이 일단은 좀 세네요. 자황이 그냥 세네. 그런데 육각에서는 피격 슈퍼아머 옵션을 가진 요거 청색. 요게 범용적으로 게-, 무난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이래요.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적용되었을 때 뭐 크리스마스 엘리자베트라든가, 어, 그리고 라카워드라든가 뭐 시너지를 받을 수 있는 더락이라든가 요런, 어, 파이터들도 지금 살짝 이제, 어, 별로 관심 못 받고 있는 뭐 바네사, 야구 바네사 같은 그런 파이터들도 필살기를 카운터 치기 위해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어떻게 흘러갈지는 솔직히 저도, 어, 이게 예상이 잘 안 돼요. 근데 어, 어쨌든 이게 과금 요소기 때문에 각성하는 의미를 좀 만들어 줄 수 있는 것도 뭐 어쨌든 어 그래도 뭐 이것도 뭐 예상된 결론, 예상된 예상된 전개? 뭐 각인석 얘기가 지금까지 없었으니까 언젠가는 적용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올 것이 왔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런데 지금 각인석 나와 있는 거 봐서는 이거 안 끼면 상당히 불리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각인석이든 꼈, 끼면 일단은 평타는 이상 칠 것 같고, 안 끼면은 낀 사람들한테 이기기가 정말 힘들 것 같아요. 뭐 기본적으로 뭐 제가 뭐 특수 옵션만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뭐 여기 스탯도 아마 반영될 거 아니에요. 이 스탯이 반영되기가 은근히 큽니다. 이게 다 배수로 다 적용되기 때문에 은근 커요. 특히 체력. 내가 풀콤보를 넣, 넣었는데도 얘가 안 죽어. 각인석 스탯 이제 올라가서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형은, 원형과 사각은 자색과 황색, 그리고 육각은 청색. 이렇게 추천 각인석 PVP 기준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아였습니다.